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자, 금요일 2019년 2월 27일 수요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투자 정보는 참고용이니 여러분들 스스로 꼭 투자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 이제 갤럭시 S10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제도 이야기를 해드렸었는데, 여기에 지금 지갑에 저희 코인이 이제 새로운 코인 두 가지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암호화폐 4종이 지금 탑재 확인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지금 우리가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 코인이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주요적으로 봐야 될 건 그겁니다. 지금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그리고 코스모 그리고 엔진이라는 코인 두 가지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코스미 토큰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엔진 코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당연히 알고 있는데, 이 두 가지가 지금 갤럭시 s10 암호화폐 지갑에 화폐 4종이 들어가 있다는 거. 지금 발표하는 사진으로 봐도 이 엔진, 이 이미지 두 가지 보이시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것은 이미 알고 계실 거고, 이게 엔진코인이고요. 이게 코스미 코인 토큰입니다. 이미 그러니까 들어가 있어요. 지금 여기 안에 이미 삼성 갤럭시 S10에 탑재가 되었다는 이 사실만으로 100% 이상 갑자기 급상승이 나왔죠. 엔진 코인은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고, 코스미 토큰도 여기에 이제 들어갔다라는 부분 때문에 굉장히 급 호재 때문에 지금 100% 이상 상승이 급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거의 200% 가까이 나왔다고 하는데, 지금 봐서는 200%까지는 아닌 것 같고, 100% 이상이 지금 급등이 나왔어요. 엔진코인. 그리고 코스모도 비슷합니다. 코스모는 그것보다 좀 약한데, 코스미 코인도 급상승이 나왔죠. 지금 이제 두 가지가 나오는 게 여기서 어떻게 해서 이렇게 들어갔느냐가 이제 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엔진 월렛부터 보면요. 엔진 월렛은 이 그 지갑 기능을 하기 위해서 지금 들어간 건데, 서로 다른 게임들이 이더리움 기반 암호화폐로 게임 아이템을 공유할 수 있게 설계된 프로젝트로 나왔습니다. 서로 다른 게임들의 이더리움 기반 암호화폐를 엔진 월렛에서 공유 및 거래할 수 있는 형식이라는 거죠. 지금 이더리움 기반의 월렛이고요. 이 월렛을 통해서 우리가 게임들이 암호화폐를 이제 암호화폐로 게임 아이템을 이제 공유할 수 있게 만든 거죠. 그래서 서로 다른 게임들 간에서도 아이템을 교환할 수도 있고 그 게임 그 암호화폐를 통해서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엔진 월렛은 이 암호화폐 지갑 기능도 있지만 이 게임관에서 사용되는 암호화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엔진코인 같은 걸 지금 이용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이 삼성 갤럭시 S10이. 이거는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죠. 아무래도 지금 코인 자체가 여기서 어떻게 이게 들어갔냐 하는 부분, 그리고 삼성은 왜 이걸 넣었냐, 이게 이제 주요해 보이는데, 아무래도 게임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삼성 갤럭시 S10에서 게임을 주요적으로 하는 유저들을 공략하기 위한 전략일 가능성이 한 가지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게임 유저들 간의 암호화폐 활용도가 분명히 높을 것을 이미 예측을 하고 이 엔진 월렛을 탑재를 하고 게임과 관련된 아이템들을 공유하는 유저들을 잡겠다. 그래서 미리 선제적으로 그런 것들을 들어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는 이제 코스모체인인데, 코스모체인은 이게 한국의 이제 DApp이고요. 재미있어요. 요것도 좀 볼만한데 뷰티와 관련된 거예요. 뷰티 정보 공유 소셜 네트워크예요. SNS 같은 거고, 이 SNS에서 활용되는 코인입니다. 실제 코즘이라는 암호화폐인데 요 암호화폐가 여기에 들어갔다라는 거. 삼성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삼성이 뷰티 쪽에 관심을 가져서 정말 이걸 한 건지 아니면 어떻게 뭐 개인적인 인맥인지는 모르겠지만 코스모체인이 여기 들어갔다라는 것도 좀 굉장히 획기적이에요. 그래서 둘 다 이렇게 가격이 상승을 했고요. 엔진 월렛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지갑 기능 지원과 이제 게임과 관련된 그런 부분이 지금 이제 주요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엔진은 이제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에 하나고, 이더리움 기반의 ERC20과 ERC71, ERC1155 토큰 아이템을 모바일 암호화폐 지갑에 보관하고 관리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원래 그렇게 뭐 많이 알려져 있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세계 유명 게임 회사와 그 블록체인 게임 연합을 결성을 했고요. 이 연합에 참가한 창립 멤버가 총 9개 업체인데, 엔진, 유비소프트라는 곳이 있고요. 컨센시스도 있습니다. 알토, 비투익스팬드, 울트라, 피그, 김리, 뭐 에버드림소프트 뭐 이런 업체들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게임계에서 좀 더 확장성을 가져가려고 하는 그 코인이고, 요게 좀 지켜보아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암호화폐 지갑은 안드로이드, iOS 뭐 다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코스모체인인데, 이 코스모체인은 한국형이에요. 지금 CEO가 보면 한국 분이시고요. 송호원 CEO입니다. 이분도 이제 뷰티 쪽에 원래 사업을 하는 이력들이 있는데, 이력을 살펴보니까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셨고, 1년간 이제 의사생활을 하시고 미국 스탠퍼드 대학 MBA를 수료하시고 한국에 와서 서울 명동에서 이제 화장품 가게 후이 서울을 열었어요. 근데 이제 서울의 중국인 관광객이 큰 인기를 얻게 돼서 중국의 온라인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블록체인을 또 접하게 돼서 블록체인 뷰티 산업을 접목시킨 이제 코스모 체인을 설립하게 됐죠. 설립한 게 지금 얼마 안 돼요. 2018년도 2월에 코스모 체인의 대표이사, 그러니까 이때 이제 사업을 시작했다는 거고, 2018년 8월에 DApp 코스미라는 것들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 DApp이 인기를 그래도 많이 끌고 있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정말 코스모 체인이라는 부분이 이 삼성 갤럭시 S10과 어떤 연관성이 있을지, 이게 조금 유기적으로 지금은 연관성을 잘 모르겠지만 재미있어요. 지금 이 블록체인 자체도 카카오의 이제 크레이튼 쪽에서 만든 DApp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카카오와도 연관성이 있어요. 지금 이 앱은. 그리고 그 해시드하고도 연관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코스미라는 게 코스모체인이 그냥 아무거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어떤 뷰티 쪽에서 만들어 가려고 하는 이제 소셜 네트워크 플랫폼이고, 그 다음에 그걸 만들어 가면서 거기에 이제 코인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갤럭시 때문에 굉장히 주목을 받게 되었다, 우선은. 그래서 앞으로의 사업적인 영역들이나 이런 부분 마케팅적으로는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갤럭시에도 들어가 있는데 갤럭시는 도대체 이제 이걸 통해서 어떤 걸 얻게 될지 한번 지켜볼 만한 것 같습니다. 둘의 연관관계를 한번 좀 더 아시는 분들은 공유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나스닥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가격 지수 출시. 그리고 제가 말씀 못 드렸는데 지금 그 두 가지 엔진과 이제 코스모체인은 여러분들 지금 상승한 거 이제 뒤늦게 뭐 따라 사거나 이러는 건 좀 자제해 주세요. 이런 것들은 그냥 이런 정보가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지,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공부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스닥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가격 지수를 출시했는데 여기에 xrp 지수도 최종 단계에 진입을 했다라는 아주 좋은 소식들입니다. 지금 나스닥은 자사의 글로벌 지수 데이터 서비스 GIDS에 대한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지수를 정식 제공하기 시작했다고 밝혔고요. 이날의 나스닥은 4000 지수의 데이터 세트에 새로운 지수를 추가 발표한 지 일주일 만에 비트코인 Liquid Index BLX와 그리고 이더리움 Liquid Index ELX 지수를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 지수를 제공하는 곳은 이제 브레이브 뉴코인 BNC 연구팀에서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 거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지수 이외에도 지금 코인베이스 프로에 등재된 XRP와 관련된 실시간 가격 지수 RLX에 대한 제공 준비도 막바지에 이르렀다라고 합니다. 지수가 이제 코인베이스의 그 <clears throat> 리플도 상장이 코인베이스 프로에 상장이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리플을 무시할 수 없죠. 그래서 리플 지수까지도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코인베이스 프로에 대해서 이 상장이 되었기 때문에 나스닥 LX 지수에 대한 이런 것들도 아주 긍정적인 이슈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 지수가 이제 제공되는 것만으로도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인베이스 프로에 들어간 이 리플의 XRP가 큰 영향력을 가질 수밖에 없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리플도 이제 무시할 수 없는 하나의 한 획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주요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지수에 포함되었다는 거 아주 긍정적인 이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 우리 벤츠로 너무 유명하죠. 독일의 메르세데스 벤츠 자동차가 blockchain 기반 공급망을 구축한다라고 합니다. 미국의 소프트웨어 기업 아이서티스와 협력을 하고요. 결국에는 자동차 부품과 이런 이제 복잡한 자동차 공급 체인 내 문서 및 계약 데이터 저장, 실험 운영을 이제 나섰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이제 공급 유통망을 투명하게 관리하고 그런 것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지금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블록체인은 지금 자동차 회사 BMW뿐만 아니라 메르세데스 벤츠 그리고 포르쉐까지도 지금 투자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포르쉐도 blockchain 기반 스타트업 내 투자 계획을 밝혔고, 이런 트렌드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블록체인은 제조 회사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다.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아주 좋은 지금 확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마스터카드와 아마존, 액센추어라는 이 그 글로벌 경영 컨설팅 전문 서비스 업체인데요. 이 액센추어가 마스터카드, 아마존, 그리고 blockchain 기반 그 순환 공급망 작업을 이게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순환 공급망이라는 건 이제 공급망의 각 단계에서 사용 자원과 폐기물을 줄이고 환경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개념을 일컫는다고 해요. 여기에 액센추어라는 이 회사가 이제 주를 이루고, 이를 위해서 아마존 웹 서비스, 그리고 blockchain 공급 체인 에버레저, 그리고 국제 구호단체 머시코, 그리고 다국적 금융 서비스 업체 마스터카드까지 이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금융과 blockchain 공급 업체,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 이런 국제 구호단체까지 이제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상호 이제 그 시너지를 굉장히 많이 발휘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blockchain 기반의 이런 순환 공급망을 제공하는 서비스가 아주 글로벌한 업체들끼리 파트너십을 맺고 공격적으로 지금 이 사업을 확장해 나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blockchain 확장은 계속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엄청난 대기업들도 다들 이 중요성을 인식하고 지금 투자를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중요한 것이고요.
자, 그리고 트론의 CEO 저스틴 선의 이야기인데요. 저스틴 선이 지금 2월에 기관 친화적인 기능을 갖춰 하드포크를 진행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트론의 하드포크는 이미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트론이 2월 28일 날 기관 유저들의 유입을 증가시킬 하드포크를 진행할 것이다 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하드포크는 이제 자중 서명과 에너지 관리 최적화를 통한 50%가량의 성능 향상, 그리고 가상화 머신 보안성 향상, 그리고 DApp 지원, 뭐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향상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들어간 게 아니고 헤지펀드로부터 다양한 요청을 받았음을 암시를 했어요. 그러면서 다중서명을 통한 계좌관리와 자산 운영은 주요 기관들이 요구한 요구 조건으로서 이에 대해 우리는 많은 헤지펀드사, 주요 투자사 및 금융기관으로부터 수많은 요청을 받았으며 이에 3.5 버전 하드포크에 이를 반영한다 라고 서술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헤지펀드, 기관 투자자, 자산운용사 뭐 이런 굵직굵직한 금융사들이 요청을 했다는 거예요, 트론에. 자, 그럼 이게 뭐냐? 결국에는 들어오겠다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 우리 들어가야 되니까 요것들 개선 좀 해줘라 라고 직접적으로 요청을 했다라는 거고, 이 요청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론으로서도 굉장히 중요하고 아주 좋은 이슈라고 할 수 있죠. 그걸 부각시킨 거예요, 지금. 역시 마케팅쟁이에요. 그러니까 마케팅 굉장히 잘해요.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우리한테 요청을 했다. 이거는 결국에는 기관 투자자들이 트론에 투자할 것이다 라는 걸 예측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우리한테 투자가 들어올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 굉장히 좋은 마케팅이고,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트론만 들어가겠어요? 이 정도 기관 투자자들이 뭐 다른 것들도 당연히 그러면 투자가 들어가고 있겠죠. 그런 부분들 트론에도 긍정적인 이슈고요. 다른 코인들에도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EOS BP의 허술한 블랙리스트 관리에 209만 EOS가 유출됐다라고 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 EOS 네트워크에서 보안사고가 발생한 겁니다. 익명의 해커가 한 EOS 블록체인 프로듀서를 BP의 실수를 이용해서 EOS 계정에서 209만 EOS를 빼갔다라는 거고요. 시세로는 약 81억 원에 달하는 겁니다. 사건의 경위는 결국엔 뭐냐면 블록 프로듀서로 이제 21개 팀 중에 하나로 games.eos.com 이오스가 이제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계정 블랙리스트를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블랙리스트를 업데이트를 여기 안 하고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블랙리스트가 그가 이제 해킹 공격을 당했던 이오스 계정들을 모아놓은 명단이었는데 이 명단에 적힌 계정들이 원래 동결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 블록 프로듀서가 된 새롭게 된 거죠. games.eos는 과거에 해킹당한 계정을 블랙리스트에 추가하지 않아서 그래서 해커가 해당 계정에서 이오스를 빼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동결이 안 돼가지고 여기서 그냥 이오스를 해킹을 하고 이제 빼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도 후오비 쪽에서 이제 모니터링을 해서 후오비 계좌로 이제 보낸 거죠. 해킹한 해커가. 근데 후오비에서 그게 모니터링 돼서 보안팀에서 그 후오비 계좌를 동결을 했다라고 합니다. 뭐 결국에는 동결을 해서 다행히도 맞긴 했는데 결과적으로 뭐 그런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블랙리스트 관리가 제대로 안 됐던 그거를 이제 보완을 하겠다라고도 하고요. 자, 그리고 워렌 버핏이 이 비트코인에 아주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 특별한 가치 없다, 아주 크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망상이다. 그리고 사기꾼을 끌어들이는 <laughs> 매력이 있다. 굉장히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어요. 워렌 버핏은 워낙 이제 투자의 신으로 불리는, 오마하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투자계에 정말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비트코인을 굉장히 싫어하세요. 이쪽을 비판도 예전부터 하셨고, 근데 이분의 이런 이제 회의적인 그런 그 발언에 대해서 모건 크릭 디지털 에셋의 이제 창업자 이 안토니 팜필리아노란 사람이 그 반박을 좀 했는데요. 워렌 버핏은 이제 지금 지난 1년 반이라는 기간 동안 1,000억 달러가 넘는 현금을 이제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나 이제 현금 역시 비트코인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나 비트코인이나, 아니 그 현금이나 비트코인이나 다 똑같은 상황이다. 결국에 현금도 별로 특별한 <laughs> 가치도 없고 허상 망상이고 사기꾼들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똑같이 있다는 거죠. 어찌 보면 맞는 말 같아요. 현금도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지폐로 사용하는 것 자체가 허상이죠. 어찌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종이 쪼가리를 지금 들고서 그거잖아요. 우리가 이게 가치 있다고 믿고 지금 쓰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 종이 쪼가리로서는 가치가 없죠, 거의. 그게 우리가 가치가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찌 보면 허상이에요. 그러니까 다 망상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되게 <laughs> 심오하게 들어가자면. 근데 그 현금에 대한 망상과 사기꾼들을 끌어당긴다. 사기꾼 당연히 끌어당기죠. 현금이라고 사기꾼을 끌어당기지 않나요? 그거는 똑같은 소리예요. 그러니까 버크셔 해서웨이한테 진짜 어찌 보면 너무 이런 맞는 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개인적으로는. 워렌 버핏도 이제 투자의 현인이고 투자를 워낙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영향력, 이 사람의 말 한마디가 크긴 한데, 워렌 버핏도 이제 실수할 때가 있고, 실제 IT 쪽은 그렇게 투자가 밝은 것 같지는 않아요. 워렌 버핏도 그쪽 투자가 그렇게 막 성공적이진 않았기 때문에, 왜냐면 구글이나 이런 업체들이 다 놓쳤거든요. 그래서 자기도 이제 후회한다라는 말을 예전에 하긴 했었는데, 요런 것들은 조금 우리가 걸러서 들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생각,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 얘기했다고 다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판단을 할 그 기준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은 워렌 버핏 편에 서시겠습니까? 아니면 안토니 팜필리아노의 편에 서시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세 번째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하고 재미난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고요. 투자는 꼭 신중하게 스스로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